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입니다. 자, 오늘 저는요, 애프터이펙트 익스프레션 강좌를 이제 처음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애프터이펙트를 하면서 사실 expression까지 우리가 도달하는 데 있어 좀 많은 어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뭐 자료도 많이 없지만 유튜브들, 특히 뭐 해외 유튜버들이 이렇게 올린 그런 expression 강좌들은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고 우리말이 아니어서 조금 어려움이 좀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도 있고, 그리고 좀 체계적으로 우리가 좀 공부를 하고 싶어도 그렇지 못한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애프터이펙트를 expression을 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강좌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 저도 그렇게 뭐 많이 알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과 이렇게 공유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강좌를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애프터이펙트 익스프레션 강좌를 이제 시작을 할 텐데요. 첫 번째 우리가 오늘 한번 배워볼 것은 이 값에 대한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애프터이펙트 익스프레션은요, 사실 값을 산출을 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좀 더 편하게 만들기 위한 어떤 명령어들, 뭐 그런 코딩이라고 또 볼 수도 있겠고요. 이런 것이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값에서 시작해서 값으로 이렇게 끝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것을 좀 원활하게 도와주는 게 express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애프터 이펙트에서 한번 제가 composition을 지금 만든 상태거든요. composition에서 제가 텍스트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네, 텍스트. 자, 그러면 빈 텍스트 레이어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것을 한번 펼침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텍스트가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 소스 텍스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아이콘이 있어요. 약간 초시계 모양처럼 생겼죠? 이것을 여러분들 키보드에 뭐 Alt 키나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expression을 이제 입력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창이 나타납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지워 볼게요. 지워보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값을 이제 제가 입력을 해볼 텐데요. 여기에다가 한번 숫자를 한번 넣어 볼게요. 뭐 숫자 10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화면에 어떤 지금 값이 나타나고 있죠? 네, 10이라고 하는 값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좀 숫자를 한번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숫자가 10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23이라고 입력을 해보면 또 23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고 있죠. 네, 이런 값은 우리가 숫자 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숫자 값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넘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수점을 또 이렇게 넣어보면 소수점 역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값은요, 문자 값입니다. 이 문자 값은 어떤 문자를 이제 넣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이 작은 따옴표를 눌러보고 문자라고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큰 따옴표를 쓰고요. 이번에 영어 단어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영어 단어 애플, 네, 뭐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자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이게 단어뿐만 아니라 문장으로도 넣어볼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This is a boy, 뭐 이렇게 제가 문장을 한번 넣어볼게요. 큰 따옴표를 썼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문장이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값은요, 어떤 단어나 문장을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다. 다만 이제 문자로 이제 인식이 되기 위해서는 이 큰 따옴표나 아니면 작은 따옴표들을 붙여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약간 요렇게 표현식 오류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문자 값은 이렇게 따옴표, 네, 이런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볼 값은요, 이제 논리값이라고 하는, 네, 이 값이 있는데, 이 값은 참 아니면 거짓, 이 두 개의 값밖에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1이 3보다 작다라고 하는 이 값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 식을 입력하게 되면, 네, 지금 거짓으로 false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참으로 될 수 있게, 자, 4가 3보다 크다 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네, 이렇게 true, 네, 이렇게 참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리값, 어떤 true, false 이렇게 참과 거짓으로 나타내는 논리값이 세 번째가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값은요, 이제 배열이라고 하는 배열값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요것을 제가 960이라고 하는 숫자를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 그냥 숫자 값이죠. 자, 여기에다가 제가 쉼표를 넣고 540이라고 입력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맨 뒤에 있는 그 숫자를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 한번 더 해볼게요. 뭐 0이라고 하는 숫자로 제가 넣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최종, 네, 이 뒤에 있는 숫자 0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배열을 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숫자를 이렇게 나열을 했을 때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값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이렇게 이 기호를 사용을 해서 이 배열로 나타내주면, 네, 여기 안에 있는 그런 범위가 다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쉼표로 이렇게 또 표시를 해주시면 이 안에 있는 값이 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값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살펴봤던 숫자값, 그리고 문자값, 그 다음에 논리값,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열값, 이런 네 개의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이제 애프터이펙트에서도 네, 이런 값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변형이라고 하는 transform을 한번 열어보시면 뭐 앵커 포인트, 기준점, 포지션 위치, 스케일 비율, 그 다음 로테이션 회전, 그 다음 opacity 불투명도, 다 이게 숫자가 지금 되어 있잖아요. 이 숫자가 사실은 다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그런 값들의 종류입니다. 기준점 같은 경우에는 이게 0,0으로 되어 있는데 0,0이잖아요. 이것은 이제 기준점이 배열값으로 되어 있는 거죠. 위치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540.0, 540.0, 그래서 이것도 배열값이고요. 비율 역시 이것도 뭐 X축, Y축 해서 이것도 배열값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전 역시 0 곱하기 뭐 0도 되는데 이거는 숫자 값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각도를 이제 360도를 한 바퀴로 계산을 해서 이렇게 변환을 해서 나타내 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각도, 숫자 값으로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제가 960이라고 하는 숫자를 입력을 하게 되면, 네, 이 960이라는 숫자를, 네, 숫자 값을 이용을 해서 회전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위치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제가 expression을 배열로 한번 넣어 볼게요. 뭐 960, 540, 뭐 이런 식으로 넣게 되면, 네, 이 위치 값이 이런 식으로 배열로 인식이 돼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expression을 해제해 주는 방법은 여기 는 등호처럼 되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클릭을 이렇게 해제해 주시면 해제가 됩니다. 네. 마지막에 불투명도가 있죠. 불투명도 역시 이것은 값이 하나로 되어 있는 숫자 값인데요. 이것도 expression을 제가 넣어보면 2, 뭐 이런 식으로 넣으면 네, 지금 불투명도 2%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또 어떤 그런 숫자를 뭐 그런 계산을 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 더하기 5 이렇게 해주면 네, 그게 계산이 돼서 7로 이렇게 또 인식이 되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우리가 이 속성들을 우리가 어떤 값을 이용을 해서 expression을 이렇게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오늘은 값의 종류 4가지 정도 일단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expression에 대한 그런 강좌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강좌 또 클릭해 주시고요. 계속 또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